어, 지금 가.
지금 가?
위로. 어. 아니, 아니, 아니. 옆으로, 옆으로. 오른쪽.
옆에 어딘데?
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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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케이. 계속 가운데 쭉 가. 오른쪽으로 가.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잘했어.
오, 오케이.
다음 이쪽인가?
어, 나 글로 어떻게 가야지? 잠깐만. 기다려. 어씨, 보이질 않네? 어, 보인다.
거의 옆에서 보는 거야. 어, 뭐야? 야!
야,
내 주위에 아무것도 없지?
아무도 없어.
그럼 어떡하니, 여기?
오, 움직였어.
점프하면 움직이는구나.
어.
이거 움직이는 게 랜덤이야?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오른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이거 앞으로 갔지.
오, 잘한다.
이거 대각선으로 뛰어야 되나?
어, 어,
오오오오! 여기서 여기서 왼쪽. 어? 여기서 간다. 일단 왼쪽으로 가고 위 하나 둘.
오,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돼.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정면이네? 큰일 났다. 위 오른쪽 왼쪽. 저거 패턴, 저거 패턴 봐야 돼.
오,
여기서 위.
어, 잘,
왼쪽으로 올 것 같은데? 뛰어볼까?
잘해야 돼.
아, 왼쪽으로 오네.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오, 잘했어.
오케이, 갈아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응, 어,
여기 끝냈다. 다음 파도. 얘기해줘.
응. 지금 오른쪽 쳤다? 아, 들, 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비었어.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비었어. 오른쪽.
그리고
어, 왼쪽 비었어. 왼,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왼, 왼쪽, 왼쪽, 왼쪽. 오, 왼쪽. 어, 쭉 가. 아,
잘했어.
아, 천천히 가. 야, 오, 깜짝이야.
왜?
아니야. 음. 아, 지금 그거 있어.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
일단 천천히 나한테 설명해줘. 총 몇 개야?
앞으로 좀만 더 가. 살짝, 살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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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네 개.
네 개야?
어.
여기 사이에 하나씩 껴있다는 소리네.
어.
그리고 타이밍 얘기해줘.
스톱. 아직 가지 마.
음.
가. 살짝. 아, 어, 됐어. 스톱. 오케이. 응. 스톱. 스톱. 가지 마. 가, 가. 스톱. 스톱.
아, 야!
어, 됐어. 가.
잠깐만. 아니, 가는 건 알겠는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그걸 모르니까.
내가 가하고 멈춰 이렇게 할게, 그러면.
아니, 저 이 앞에 돌 기둥 보이지?
어.
저 기둥 사이에 내가 멈출게. 그러면 돼, 안 돼?
그 조그만 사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어.
그럼 타이밍 얘기해줘.
음. 이제 얘기한다. 가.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야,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잘했어.
보이지? 어.
우리 그럼 몇 개 켰어?
얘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일곱 개, 일곱 개 켰네. 두 개 남았다. 잠깐만, 여기, 여기에 길이 있니, 혹시?
응, 길 있어.
나 안 보여.
아니, 앞으로 쭉 가.
지금 보는 대로 가?
어, 앞으로 쭉.
그러니까 앞이 어디야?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이게, 어, 앞으로 쭉.
그러니까 앞이 어디냐고.
니, 니 그냥 정면으로.
어, 내가 보는 지금 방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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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대로 가? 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스톱. 얘면 앞으로. 나, 나 있는데. 여기. 어, 앞으로. 어.
하나도 안 보여.
좀 더. 좀 더. 좀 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왼쪽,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 몸을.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쭉 가. 계속 쭉 가. 쭉 가.
어, 뭐야, 뭐야?
어, 뒤에 뭐 온다. 어, 쭉.
뒤에 뭐가? 야, 빨리 얘기해.
앞으로 쭉 가. 스톱, 스톱. 오른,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
어, 빨리 얘기해.
쭉 가, 쭉 가. 쭉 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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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스톱. 얘 왼쪽으로 살짝 틀고 앞으로 쭉.
됐어?
어, 안 돼! 아!
야! 좋아, 다시 거기서 우리 잘 힘내보자.
음.
내가 살짝 서두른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 걔 쫓아오는데 약간 시간 좀 걸릴 거야, 그지?
어.
음.
스톱. 스톱. 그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살짝 틀어. 어. 더 틀어. 어, 앞으로 쭉 가. 스톱. 스톱. 얘 또 왼쪽으로 틀어. 아니, 그쪽 말고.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한 번 더. 쭉 가.
오! 오!
스톱, 스톱, 스톱.
오! 오! 오!
앞으로 쭉 가. 쭉 가. 스톱. 이제 거기서 오른쪽으로 틀어. 쭉 가. 쭉 가. 쭉 가. 스톱.
오!
왼쪽으로 틀어.
잠깐, 잠, 잠깐만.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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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알았어, 알았어. 지금 쫓아온다.
어, 스톱. 쭉.
쫓아온다.
타, 가. 앞으로 쭉 가.
이쪽 맞아?
어. 스톱, 스톱. 오른쪽 틀어. 오른쪽. 어, 쭉 가. 쭉 내려가. 아, 스톱, 스톱. 왼쪽 틀어. 어, 쭉 가. 밑으로 쭉 내려가.
됐어?
어. 쭉 가. 쭉 가. 쭉, 쭉 가. 스톱, 스톱, 스톱. 왼쪽, 왼쪽 틀어. 왼쪽. 어, 쭉 가.
됐어?
어, 쭉 가. 스톱, 스톱. 이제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 오른, 한 번 더. 오른쪽 조금만 더. 어, 앞으로 쭉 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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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스톱, 스톱. 다시 오른쪽, 오른쪽 틀어. 쭉 가. 스톱, 스톱. 왼쪽 틀어. 왼쪽, 왼쪽.
야, 길, 길이 너무 어렵다.
스톱. 앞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스톱, 스톱. 앞에 등대 있어.
클릭해도 돼?
어, 클릭해도 돼. 야, 어, 앞으로 이제 쭉 위로 올라.
나 어디로 가?
어, 그쪽으로. 어, 그쪽으로 와. 스톱, 스톱, 스톱. 왼쪽. 어, 너무 틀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쭉 가. 쭉 가. 쭉, 쭉 가, 쭉. 스톱, 스톱, 스톱. 오른쪽. 어, 좀만 더. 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쭉 가, 쭉.
가?
어.
야, 빨리!
스톱. 정면으로, 정면.
정민이 어디야?
어, 어, 그쪽으로. 쭉 가. 어. 쭉 가. 어, 스, 스톱. 오른쪽으로 틀어. 어, 쭉. 쭉 가.
맙소사. 너무 무서워.
잠깐만. 쭉 가, 쭉. 계속 쭉 가도 돼. 스톱, 스톱, 스톱. 오. 야, 왼쪽으로 틀어, 왼쪽으로. 어, 그 앞으로 쭉. 쭉, 쭉, 쭉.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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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laughs>
오른쪽으로 틀어. 어, 사, 살살. 좀, 거기서 이제 정면으로. 어, 어. 스톱. 앞으로 쭉 가. 야, 점프 뛰는 데 있다. 쭉, 쭉, 쭉 가서 내가 점프하면 점프해. 쭉.
점프해?
한번 좀만 더. 점프! 앞으로 최대한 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와, 저 해적선 너무 무섭다. 야, 잡힐 뻔했어?
어, 바로 뒤였어. 네 영상 보면 알 거야.
와. 야, 영상을 보면 어떻게 알아? 내 영상은 내 것만 찍히잖아.
그러네.
너무 무서웠어.
와, 와. 거의 한 오, 오 센티미터?
와, 웬일이니? 이건 네가 해봐야 돼. 우리 아홉 개 다 뚫었다, 야. 골드야.
어, 골드. 와.
고생했어.